홍반장 플렉스. 오늘 오랜만에 탑골 칼국수 왔습니다. 뭐 여전히 제 목 디스크 때문에 통증이 좀 있어서요. 저녁에 또 술 한잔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. 아직 칼국수가 나오진 않았습니다만. 이렇게 목구멍을 좀 기를 터놔야 됩니다. 네, 드디어 칼국수가 나왔습니다. 음, 이 집의 그 독특한 양념이죠. 고추지라고 합니다. 고추를 다져서 이렇게 새콤하게 삭힌 건데요.
주변에 손님이 와가지고
이게 들어가면 훨씬 국물이 새콤해지고 저는 그게 참 좋습니다. 그래서 고추지를 꼭 한 숟가락씩 넣어서 먹고 있습니다.
날마다 새로우니까 손님이 날마다 바뀌니까.
이 칼국수가 오천 원이고요. 이 근래에서, 이 동네에서 제가 봤을 때는 가-, 가성비 갑인 그런, 어, 칼국수입니다. 그리고 매뉴얼대로 여기는 만들기 때문에 언제나 그 국물의 간이라든가 양념이 너무 일정해요. 너무 훌륭합니다. 어디 뭐 짜거나 싱겁거나 그런, 그런 것도 없이 늘 한결같이 맛있는 맛을 즐길 수가 있어요. 음, 지금 더 뜨겁게 나왔을 때는 조금 싱겁게 느껴지는데 먹다 보면 김치하고 먹-, 먹으면 전혀 상관이 없고 먹다 보면 국물이 또 간이 맞아집니다. 보기에도 맛있어 보이지 않습니까?
그래서 그 전에 사장님 있을 때는 옛, 옛날 사장님 있었을 때는 연예인들 와가지고 딱 공연하고 끝나고 그래가지고 좀 깔끔했었는데.
면발이 아주 쫄깃쫄깃합니다.
맞아. 그때 연애 많이 하죠.
아.
네.